사도행전 백십삼 강 기도란 천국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다. 사랑하는 나의 아들아, 너희가 범사에 감사함으로 아버지께 진실한 기도를 드렸다면 모든 것을 받은 줄로 믿을 것이요 모든 것을 받은 것처럼 행동할 것이라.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라는 말씀을 너희가 들었을 것이라. 만일 너희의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그를 위해 기도를 해주면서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처럼 온전한 기도의 완성은 형제에게 천국 복음을 가르치는 것이라. 천국 복음은 감춰진 천국의 비밀을 알려주는 것이요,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도록 도와주는 것이며, 너 자신이 나와 하나임을 깨닫게 하는 것이라. 천국의 비밀을 아는 자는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한 자니, 아버지의 사랑은 아들의 자유의지를 보장하고 존중하는 사랑이라. 그러므로 무릇 있다고 믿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다고 믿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너희의 기도는 너 자신을 알기 위함이요 형제의 정체를 가르치는 것이라. 너희는 창조된 그대로의 아들이요 결핍이 전혀 없는 온전한 생명인 줄 알라. 그러므로 만물이 너희 안에 있음을 믿음으로 감사할 것이요 너희 형제에게 이것을 가르쳐서 함께 감사하라. 너희는 잊지 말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어라. 너희는 근본 하나님의 부분으로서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요 말씀으로 사람의 육신을 만들어 말처럼 타기를 좋아하였느니라. 그러하나 나의 영이 사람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겠느냐? 나의 영이 사람의 육신을 말 타듯이 할 것이니 그 기간은 백이십 년이 되리라.
사람은 육체요 신이 아니라 육체는 말이요 영이 아니라. 하나님 외에는 다른 신이 없으니 하나님 외에는 존재하지 않는 환상일 뿐이라. 모든 육체는 풀과 같이 마르고 육체의 영광은 꽃과 같이 시들 것이나 영원한 나의 영은 만물을 나타내는 기운이라. 너희는 영원한 나의 영이라. 하물며 너희가 어찌하여 꿈과 환상인 육체를 신뢰하느냐? 육체를 신뢰하는 자에게 육체의 질병이 있을 것이요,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자에게 질병도 떠나가리라. 오직 내가 너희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기 때문이라.